싸늘하다.
아, 이겨보자, 이겨보자, 이겨보자. 팀원들을 믿어라. 팀원들을 믿자. 가자, 상호야. 뺏길 것 같은데?
음, 멀어지면은 딜 안 하니까.
와, 리얼 장인의 각이네. 야,
아, 근데 얘 움직임 보니까 그냥 친, 좀 치는 앤데? 할 줄 아는 앤데? 뭔가? 잘한다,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얘.
예. 예. 아, 어씨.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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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 대포, 아.
아, 대포 먹어야 되는데. 아, 씨.
이제 저, 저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천천히 빼, 천천히. 아, 죽었다. 오? 와!
아, 살았다. 개꿀.
와, 개꿀이다. 와, 개nice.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아, 신공 아니었으면 뒤진 건데. 나이스. 잡아, 잡아.
나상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잡아, 잡아, 잡아.
상호야, 오늘 알엠지 이디지 경기 지렸지?
잡았어.
너도 꼭 그런 경기력 보여주길 바래.
아, 이거 못 것 같냐? 아, 잡을 생각해. 아니, 같이 하자. 잡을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면 다 죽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전령 줘도 이러면 나쁘지 않아. 이렐이 전령 받아. 아, 빼야지, 빼야지. 형, 제발. 버려, 버려, 버려. 이런 버려, 버려. 형 살아야 돼, 형 살아야 돼. 아, 진짜.
아, 씨발, 이게 맞네. 아, 이게 맞네.
징크스 노플. 오!
와!
미드에도 깔라나 보다. 아니, 뭐하냐, 저렇게. 어? 나이스. 나이스!
어딜 끼어들어와, 이 새끼야! 와, 이걸 낚시해? 아, 까비.
아, 까비.
아, 생각 좋았는데. 잘하긴 했는데, 쉔궁은 온이라서.
와, 라인 실성하는 게 좋다. 나이스 노플. 와우! 이제 나이스. 어, 노플. 아, 근데 수준이 높다. 뭔가 갑자기 왜 이렇게 높아진 것 같지? 게임이? 나, 나만 느끼나? 수준이 높아진 느낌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지금 좋다.
어.
흐름 좋다, 진짜, 얘들아. 아, 씨발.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어, 집중해, 집중. 이거 텐션을 억제하는 뻥망치 들고 있을게.
어어, 나 텐션 올라가려고 하면 한 대씩 뚝뚝뚝뚝 때려.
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아유, 똑똑 때려줄게.
어, 텐션 막 올라가려 한다. 막 깝치려고 한다.
앞날이 밝은님 별풍선 열 개
그러면 나 개.
지금, 지금, 지금부터 집중해.
감사합니다. 오늘 롤드컵 수준은 된다.
천천히 빼면서 하자. 아, 끝났어. 와, 와, 딩거 뭐야? 실화야?
아, 이거.
진짜 그 드디어 시작했다. 그리고 멘탈 멘탈.
교추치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까비.
아니 얘들아, 딩거 듣고 있어.
어, 나이스.
일단 땅우리 이기게 해줘야지.
아, 나이스. 와, 와. 조심 조심. 나이스. 어, 죽었는데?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나이스.
빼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왜, 왜, 왜 들어? 어, 제발. 어, 나이스.
노플. 아, 이게 이렐리아가 너무.
어, 아, 내가 점멸로 뺄 수가 있는 각이 없다.
어? 에이피 죽여도 되나?
어?
에이피 둘?
야, 에이피 둘, 에이피 둘아! 와!
오!
야, 바로 안 돼?
빨면서 해야 돼, 빨면서. 사대 오야, 이제. 공 치면서 해도 돼.
어.
자, 아쉬운데 좀? 아, 바디도.
난 땅오리 오빠 게임 손에 땀을 쥐며 보고 싶다. 첫판은 이기게 도와주라 딩거야.
수정적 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하딘 육아 게임인가요? 우, 우.
나이스. 아, 까봤네? 아, 아쉽다. 아니, 왜 나가? 왜, 왜 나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야야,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이거 팅어 텔 있잖아.
어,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첫 판이 왜 이렇게 긴장감 넘치냐.
아 진짜 와, 첫판 지지는 줄 알았는데 와.
와, 진짜 첫 판. 어.
아, 와, 다행이다. 아, 씨발 진짜 나 살 떨린다 게임이.
아, 왜 이래, 첫 판 진짜.
어?
아, 뭐 아, 방풀 아니다. 아, 방풀이도 아니다. 뭐 해서 뭐해 저거. 아, 가보자. 이 세트 아니 삼 세트. 아,
아.
와, 걔는 이렇게 오네.
져버렸쥬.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잘했다 미드.
음. 그냥 한번 빼야지.
어, 두 개 정도 주는. 어?
어, 미드. 나이스다. 잘 깠다.
와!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르면서 생각해봐. 아, 야수 봐야지, 야수 봐야지. 봐줘야지, 야수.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어, 뒤에
나이스, 천천히 보면 돼, 천천히. 그렇지, 잘 끊었고. 괜찮아. 앞라인 주고. 알리 노플이거든, 괜찮아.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싸움 봐.
전장 전장 이탈이다 저도 쟤.
어, 가자, 가자. 쭉, 쭉 가. 밀어, 밀어내, 밀어. 형은 쌈이라 그냥 근접해서 이부터.
아, 칠까 말까 존나 고민했네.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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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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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뿅 맞춤 세 대만 때려봐. 나 기분 지금 존나 좋아질라 그러거든.
아.
뿅 맞춤 씨발 대가리 좀 세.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예?
뭐 하세요, 거기서 갑자기? 아니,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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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앞으로 가신 거예요, 무빙을? 아. 와, 야스오 반응 못했다.
어.
와!
어!
와, 야스오 반응 못했다. 와, 개이득이다.
아니야, 야스오 내한테 궁 썼잖아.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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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야, 받았어.
오, 오, 오,
아, 야스오 궁 썼구나.
그래, 나한테 궁 써서 이거 난 솔직히 이득이라고 생각했어.
아, 어, 왜, 왜 궁 쓴 거지, 근데?
나한테 알리랑 전부 다 들어왔어. 저 다이나 궁 빼고 다 들어 다 들어왔음.
음, 음, 잘했다, 잘했다. 조심해. 막 잘해야 돼. 막 잘해야 돼.
오케이. 미드 웨이브 위험하다. 억제기 가능하고. 어, 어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로우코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얘들아! 얘들아! 아, 아, 가자, 가자!
안돼. 가자. 아.
아, 나이스!
일 승, 일 승, 일 승.
나이스!
영땅님 별풍선 백 개
교수님.
일 승이에요.
감사합니다.
단 일 승.
함성 발사.
단 한 걸음. 우리 우리
단 한 판 남았습니다. 교수님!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갑시다. 진짜 맞다.
교수님!
가보자.
춤을 못해.
꿀마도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뭐하냐.
쌍호야 게임 스트레스 받지마.
아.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아, 진짜 미치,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나 진짜 나도 미치겠어. 그냥 지금 이게 왜 이승 이패가 된 거야? 왜, 왜, 왜?
아, 나 너무 쫄려, 성교수.
걱정하지 마요.
성제자 마지막 마지막 한 걸음이야. 마지막 한 걸음 우리
그래, 파이크로 많이 올렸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 파이크로 마무리하자.
성훈이 뿅망치.
가자. 진짜 제발 제발.
가보자, 성교수.
나이스 나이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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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안돼 안돼 안돼. 어, 털어본다. 아, 이제 천천히 왔어. 아, 플래시 너무 아쉬운데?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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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갈려도 돼. 아, 아깝다.
못 빠져.
먹어야겠다. 나이스! 아, 또 뒤져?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죽네.
어, 보인다.
왔어, 왔어, 왔어.
우리가 좋아, 우리가 좋아, 우리가 좋아. 우리가 더 좋다고. 싸우라고, 싸우라고. 싸움 보라고, 싸움 보라고.
응, 응, 어, 어, 어. 아, 까비.
아, 나 바로 걸었어야 되는데. 갈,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잡아, 잡아. 그렇지. Go go go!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갈려도, 갈려도 볼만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차징. 나이스! 유미 잡아, 유미 잡아. 그렇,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잘 미, 미드 푸시하면서 전령 깔 거야, 우리.
킹카부엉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승격전 막판답게 팽팽한 오 이기야.
됐어, 됐어. 나이스. 어, 무리한 것 같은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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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티모잖아. 형도 빼, 형도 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빼, 빼, 빼.
비.
천천히, 천천히. 어머, 왜 이렇게 아껴? 저거 써야지. 잡아, 잡아.
오케이. 밑으로 뚫어, 밑으로 뚫어, 그냥.
근데 미드 다 아파.
그냥 밑으로 뚫어, 밑으로 뚫어. 다이브 돼 이거. 뚫어, 뚫어, 뚫어. 천천히 다 먹어, 다 먹어. 다 발라, 다 발라 먹어. 그렇지. 나이스!
와, 나이스.
싸움 보면 좋아. 천천히, 천천히 싸움 보면 좋아. 싸움 보면. 판테온 찍었어, 판테온 찍었어. 천천히 가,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봐, 천천히. 들어가 준비, 들어가 준비, 들어가 준비. 아니, 플래시 있는데, 어. 바론 쳐, 철만해, 바론 칠만해, 바론 칠만해, 바론 칠만해. 피오라 밀잖아. 바론 쳐, 바론 쳐.
야! 성교수! 성교수!
와, 와, 나 진짜 질 뻔했어.
제발! 성교수! 제발!
진짜 나 지는 줄 알았어.
성교수!
와, 나 진짜 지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아, 나도!
와, 아, 나 진짜 지는 줄 알았어, 게임.
아, 나도 진짜. 됐다. <laughs> 여러분, 진짜, 저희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사실.
고맙다 쳐보라고 상호리알 존버김.
진짜로요. 와.
어, 여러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무임직 발벗기님 별풍선 이백.
아. 역시 이상호.